굉장히 많이 씁니다. 이것도 쓰시는 거 보시고요. 많이 해서 이제 여러 번 보시는 분들은 쉽게 아실 거예요. 글씨는 쓸 때마다 달라지는 거예요. <laughs> 똑같이 쓸 수가 없어. 이게 아날로그의 단점이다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 컴퓨터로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일정하죠. 백 번을 뽑아내도 백 번이 다 똑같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조금 감성적이지 않다. 자, 이제 봤을 때, 음, 여기는 제가 이렇게 떨어뜨려 써봤어요. 근데 그 한자 애들 그 중학교 교과서에 보면은 어떤 건 한 번에 돼 있고 이거를 정자로 이렇게 끊어서 그 획수를 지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뭐 꼭 이게 맞다 틀리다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요령은 똑같이 이렇게 이제 요령을 알아야 돼요. 요령. 예. 자, 여기서 자, 중간에서 내려오는 부분이 여기죠. 그러면 길이를 좀 세워서 이 삐침을 세워서 하는 게 요령이에요. 이 각도가 옆으로 기울게 되면은 자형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위에서 보셨듯이 붙이지 말고 이렇게 떨어뜨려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럼 거의 일 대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세로 길이, 가로 길이를. 그럼 중심에서 요 안쪽에 칸이 나오죠. 요 안에서 끝나는 거예요. 여기. 이런 식으로. 이거를 이렇게 설정을 해 드리면은 이대로 따라 쓰시면 돼요. 연습하실 때. 예. 그리고 어, 제 거랑 똑같이 쓰려고 하지 마시고 방법만 배워서 본인 스타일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마치, 마찬가지로 중심, 여기 중심은 알죠? 그러면 중심을 이렇게 빗나가 비껴서 각도가 거의 한 사십오 도 정도 보시면 돼요. 쭉 올라가서 이렇게 쭉 붙어도 괜찮아요. 여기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랑 좀 다르게 각도를 다르게 해서 점도 떨어뜨릴 수도 있고 여기 붙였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더 꽉 찬 느낌이 납니다.